고급 매장에서 한 여자가 소파에 앉았다가 일어나는데
이거 천연 가죽이에요? 몇백짜리라고요?
죄송해요. 제가 닦을게요.
이게 다 끼겠어요? 더럽혀진 걸 누구한테 팔아?
점장은 이참에 몇백만 원짜리 소파를 팔려고 손님을 더 몰아붙이고
제가 방금 아이를 낳고 와서요.
그래서요? 괜히 변명하지 마세요. 얼른 결제나 하시죠.
그때 다른 직원이 와서 얼른 닦고
점장님, 다행히 깨끗해졌어요.
강매를 하려던 점장은 깨끗하게 지워진 걸 보고 화를 내며 나가고
출산 후에 힘든 건 당연하잖아요. 이거 쓰세요.
고마워요. 1층 가구 매장 신경 좀 써야겠어요. 거기 점장이 강매를 하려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 다른 직원이 도와줬는데 아니었음 소파 하나 들고 집 갈 뻔했다니까요.
네, 그 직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점심을 먹으러 가는 직원들에게 점장은 일을 주고
점심은 나중에 먹고 전단지나 다 돌리고 와.
그때 한 손님이 들어오고
젊어 보이는데 저런 사람이 고급 매장에서 뭘 사겠어?
점장은 응대하려던 직원을 막고
됐고 얼른 전단지나 돌리고 와.
이 침대 하나 살게요.
어머, 바로 결제 도와드릴게요.
잠깐, 점장님은 인사팀으로 가셔야 할 것 같네요.
네, 백화점 이사님이세요?
오늘 아침에 대표님 오셨었는데 굉장히 불쾌하셨다네요. 강매에다가 사람도 무시하고 어떻게 점장이 된 건지 의문이네요. 당신은 점장 자리를 맡아서 해보세요.
직원들에겐 갑질, 손님에겐 강매하던 점장의 최후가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